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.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위험한 빚, 당신의 통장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. IMF가 한국 경제의 충격적인 성적표를 발표했는데 전 세계에서 유독 이 나라만 암울한 0%대 성장이 예측됐습니다. 2025년 10월 14일 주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국제통화기금 IMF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3.2%로 상향 조정했는데요. 이는 무역 합의로 관세 영향이 줄어들 것이라는 긍정적 분석 때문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한국의 예상 성장률은 지난 7월 전망보다 겨우 0.1%포인트 올라간 0.9%에 불과해 사실상 제자리 걸음 수준입니다. 미국은 2.0%로, 일본마저 자동차 수출 호조로 성장세가 올랐지만 우리의 성적표는 왜 이렇게 낮은 걸까요? 한국의 성장은 주로 설비 투자 부진과 소비 심리 위축 때문입니다. 성장률이 낮다는 건 기업들의 투자가 얼어붙고 결국 내 월급도 오르기 힘들다는 뜻입니다. 소상공인들은 특히 더 큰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결국 IMF가 준 충격적인 숙제는 0.9%를 이겨낼 강력한 경제 활성화 정책이 시급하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. 만약 이대로 간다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와 가계경제 계획은 대대적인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0.9% 성장률을 어떻게 예상하십니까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더 빠른 경제 브리핑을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